웃음 참기 대결 할래?
네.
너부터 날 먼저 웃겨봐.
상재 없다. 형도 웃겨보세요.
나는 바로 웃길 수 있어.
오케이.
잠깐만. 그 아이디어 좀.
아재 개그.
해볼게.
저 아재 개그 좋아해요.
아니야. 바로 웃겨줄게. 어우, 어깨 아파. 아!
오!
이게 안 웃겨? 아, 자, 다시 해볼게.
네.
이게 입에서 나오는 거야.
네. 마술이에요?
마술인데 웃긴 마술. 잠깐만.
오. 오. 트릭이 있나 보다. <laughs>
어때? 아우, 씨.
으아!
웃겼지?
와!
웃었어, 너.
이거 못 참아요, 형!
웃겼다.
어떻게 참아요, 이걸. <laughs>
와, 이거.
와. 레전드.
와. 아, 이거 좀 사과할게. <laughs>
형, 휴지예요? 물티슈예요?
웃어야지 끝난대.